4월의 마지막 월요일입니다. 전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비 소식이 있고 서해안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짙은 해무가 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의 해무 정보 확인하셔서 사고를 미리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월요일은 음력 3월 15일로 조차가 커지고 유속이 빨라지는 대조기입니다. 이어서 조석 정보입니다. 목포는 02시 25분, 부산은 21시 1분, 평택은 04시 54분, 887cm로 가장 높은 고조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09시 기준 파고와 수온 정보입니다. 물결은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0.7m 이하로 낮게 일겠고요. 동해 먼바다는 1m 이상이 예상됩니다. 대부분 해역의 수온은 작년 이맘때와 비슷하거나 높겠습니다. 조류 정보입니다. 인천 석모수도는 03시 20분 3.9노트로 가장 빠르게 흐르고요. 유향은 동북동입니다. 인천항의 항만 해양 지수는 관심과 경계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해황이 선박의 이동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항행 경보 정보입니다. 속초항 크루즈 터미널 부근에서 4월 30일부터 5월 4일까지 수로 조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속초항을 입출항하는 선박은 조사 선박에 주의해서 항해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해수면 전망입니다. 전년 대비 모든 해역 해수면은 3cm 이내로 유사한 상승을 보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월간 전망입니다. 5월에는 전해역 해수면이 전년 대비 약 13cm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특히 동해안은 전년 대비 17cm 정도 높아질 것으로 보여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